오늘 하나님 말씀은 전도서 1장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전도서의 저자는 솔로몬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솔로몬이 그의 그 아들들을 모아놓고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또 자기 자신이 경험한 것을 아들들에게 가르쳐주는 그러한 내용을 담고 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전도서 하면 딱 떠오르는 내용이 인생은 허무하다라는 그러한 내용을 우리가 쉽게 떠오를 수 있는데, 그런데 과연 솔로몬이 이 허무를 얘기하기 위해서 이 전도서를 썼을까? 정말 궁극적으로 인생은 허무하다라는 사실에 솔로몬이 매몰되어 있다면 그냥 모든 것 다 내려놓고 극단적으로 말하면 죽자, 그래도 됐을 텐데, 솔로몬이 인생의 허무함을 이야기한 것은 인생이 허무하고 권력도 허무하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이 허무하지만 그 허무함 너머에 있는 영원함에 대해서 더 깊게 소망하고 있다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으리라고 여겨집니다. 성경을 연구했던 경건한 신앙인들이 예정이라는 말, 예정론이라는 말에 대해서 깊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 예정론의 내용 중에 사람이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이 예정하셨느냐, 아니면 타락 후에 예정하셨느냐, 그런 논쟁이 있는데, 시간적으로 보면, 순차적으로 보면 사람이 타락한 이후에 하나님이 그 사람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해 주시고 하는 논리가 당연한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정론자들은 타락 전에 하나님이 그 사람을 택하실 것을 예정하셨고, 그리고 예지, 미리 아셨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논리적으로는 좀 말이 안 되죠. 타락하기 전에 하나님이 어떻게 예정하시고 미리 아셨냐. 하나님이 모르시지는 않겠지만, 그러나 논리적으로 보면 그건 좀 뭔가 좀 이상하다. 누구나 다 이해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예정론자들은 왜 타락 전에 하나님이 택하셨다라고 말을 하느냐. 그것은 시간적인 의미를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원하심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죠. 하나님의 영원하심에 대해서 비록 인간의 관점에서는 다 부분적인 것이고 제한적인 것이고 시간 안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영원 전에, 영원 전부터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셨다. 그것을 예정이라고 하고 미리 아셨다. 그걸 예지라고 하죠. 결국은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의 영원하심, 그 영원하심이 우리 인간의 하나님의 형상 속에도 영원함으로 씨앗이 숨겨져 있고 하나님이 그것을 다시 살리신다 라는 의미, 그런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서 예정, 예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럼 왜 그 얘기를 하느냐? 그것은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다 변하고 제한적이지만은 그런 가운데 살아가는 모든 인생들은 믿음이 흔들리고 인생의 좌표가 흔들리는 거죠. 그럴 때 영원하신 하나님을 묵상하면, 영원하신 하나님을 믿음으로 관조하면 우리 인간 세계에서 일어나는 모든 환경들을 뛰어넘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유한하지만, 인간은 인생이 고고 허무하지만 그 인생을 뛰어넘어 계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볼 때 이 세상에서의 죽음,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마지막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하고 또 그것으로 살아가야만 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전도서 서두에도 보면 헛되고 헛되고 모든 것이 헛되다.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인생은 다 허무하죠. 그리고 인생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아는 것처럼 말할지 모르지만, 그러나 새옹지마라는 말처럼 우리에게 어떤 사건이 발생하면 그것이 좋게 될는지 나쁘게 될는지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죠. 그런 것이 인생인 거죠. 2010년도에 케빈 카터라는 사람이 사진을 하나 찍었습니다. 아프리카 수단에 있는 어린아이가 정말 빼짝 말라가지고 이렇게 양손으로 얼굴을 이렇게 짚고 거의 가사 상태에 있는 어린아이의 모습, 그리고 한 5, 6m, 한 10m 정도 뒤에 독수리가 그 어린아이를 이렇게 노려보고 있는 그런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이 퓰리처 사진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수많은 이 지구상에 일어나는 끊임없이 변하는 그 순간을 사진으로 딱 찍으니까 그것이 고정이 되고 그 순간 그 사진 안에 있는 시간이 멈춰진 거죠. 그리고 이것은 나중에 화제가 됐어요. 어떤 화제가 됐냐면, 사진을 찍지 말고 그 어린아이를 구하지 왜 사진을 찍었냐. 그런 논쟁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유추해 볼 수 있죠. 왜 수단이라는 나라가 이렇게 기아 상태가 됐냐. 그 나라의 국민들은 어떤 생각을 가졌길래 이러냐. 정치 지도자들은 어떻게 했길래 이러냐. 수많은 이야기거리가 나올 수 있겠죠. 근데 또 하나 불행한 것은 이 케빈 카터라는 이 사진 작가가 이 사진으로 말미암아 논란이 많이 되니까 그만 심한 내면적인 갈등을 겪고 자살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것들이 인생사죠. 아무도 알 수 없는 거죠. 이 어린아이가 태어났을 때 그 누가 이런 비극적인 삶을 살았을까? 본인 자신도 그의 부모도 예측할 수 없었던 일이죠.
미국에 풀러 신학교라는 학교가 있는데요. 그 중에 기독교 윤리학 교수였던 하우어워즈라는 사람이 인생이 왜 이러냐고 묻지 말라. 모른다. 인생은 모른다. 기독교인의 삶은 답 없이 사는 것, 답 없이 사는 것을 배우는 것이다. 이러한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 하우어워즈 교수는 그의 아내와 사랑을 해서 가정을 꾸렸다고 합니다. 경건한 가정이었고 경건한 부부였고 믿음이 신실한 사람이었고, 그런데 그만 이 하우어워즈 교수의 부인이 조울증이라는 병에 걸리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정은 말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고 결국은 그 아내가 이제 세상을 떠났습니다. 신실한 신학교 교수였고 목사였고 설교가였던 이 윤리학 교수는 이 아내와의 가정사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학문적인 업적을 통해서 얻어진 결론이 뭐냐? 인생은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인생이 허무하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이 하우어워즈 교수는 인생은 내가 생각한 대로 내가 계획한 대로 되지 않고 인생의 앞길은 아무도 모른다. 그렇기 때문에 허무할 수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이 말씀하신 성경 말씀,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영원하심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하루하루의 삶을 묵묵히 살아가는 것, 그것이 인생이다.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많은 생각을 하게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전도서의 내용도 이 하우어워즈 교수의 말처럼 인생은 허무한 것인데, 인생은 모든 것이 헛된 것인데, 그리고 인생은 피곤하고 한치의 앞도 알 수 없는 것이고, 이 세상은 명예와 권력과 성욕과 투쟁과 싸움과 그리고 온갖 정략적인 비리들이 이렇게 저렇게 얽혀있는 세상살이. 자기 자신이 아버지의 왕권을 위임받아서 왕이 되었지만 그 성 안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일들도 자기 마음대로 되지 않는, 국가 자체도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다 왕이라고 위대하다고 앞에서는 그렇게 추앙을 할지 모르지만 뒤에서는 신하는 신하대로, 백성은 백성대로, 하다못해 자기의 자식은 자기의 자식대로의 삶의 방식을 추구하는 거죠. 그래서 1장 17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 미친 것과 미련한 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과 같다. 솔로몬 왕이 왕이 되어서 세상을 바라보니까 이 세상의 것들은 다 미친 것이고 미련한 것과 같은 거죠. 세상 사람들이 미쳐가고 미련해 보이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자기 자신은 그렇게 말할지라도 결과적으로는 다 미친 짓을 하고 미련한 짓만을 하게 되어지는 인생사. 그것이 인생이고 세상이고 그래서 허무한 것과 같다. 이렇게 솔로몬은 인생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솔로몬은 지혜가 많으면 괴로움이 많고 지식이 많으면 많을수록 우리들은 더 많은 고통을 겪는다. 이것이 인생의 짐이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도 이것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토요일마다 수십만 명이 모여서 추운 길거리에 나가서 외치는 구호들, 또 그것을 반대하기 위해서 또 다른 곳에서 외치는 구호들, 그러한 모습들이 지금 우리 한국의 현실이고, 지금 세계 최강인 미국에서는 인종차별에 대한 문제, 이민법의 문제, 이런 것들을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또 법원에서는 그거를 헌법과 위배돼서 우리는 그걸 반대한다. 그런 일들 뿐만 아니라 내 개인적으로도 내가 하고 싶은 일 하지 못하는 현실, 그러한 일들이 우리에게는 좌절이 될 수 있고 인생은 허무하다. 전도서의 말처럼 그렇게 말할 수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확실한 것은 그것이 인생이고 그것이 이 세상 살이인 거죠. 그럴 때 그래, 세상은 다 허무해. 그러니까 우리는 허무한 대로 살자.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그런 가치대로 산다고 할지라도 우리 믿는 신자에게는 이 세상을 뛰어넘어 계시는 영원하신 하나님, 그분이 내 안에 계시고 내가 그분과 함께 그분과 더불어 우리의 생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믿음, 신앙 고백, 삶의 자세. 나의 삶이 허무한 것처럼 보일지 모르지만 나를 나되게 하신 하나님, 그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믿음으로 고백하는 삶. 그러한 삶이 나 자신을 가장 존귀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우리의 가정을 화목하게 하고 우리의 가정을 건강하게 하는 거죠. 그러한 삶이 믿음인 거고 신앙인 거죠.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전도서의 내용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구속사적인 내용들이 표면적으로는 잘 드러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전능하신 하나님, 하나님을 신앙하는 그러한 그 삶의 자세를 배울 수 있는 면에서 전도서가 우리에게 교훈하는 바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이것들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살아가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